작년에 다 있었는데. 아, 일단 더우시겠다. 빨리 이거 시원한 것 좀 아닙니다.
아, 네, 진짜 맨날 감사합니다.
얼음 물하고 간단하게 마실 거.
어.
제가 수중전을 자주 하는데요. 짐 나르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동일 에어매트를 하나 구입했습니다. 2000에 1500 사이즈인데 이렇게 짐도 넉넉하게 올라가고 좌대 뒤에 이렇게 묶어두고 쓰니까 굉장히 편하네요. 안녕하십니까, 보통의 존재입니다. 저는 지금 낙동강 본류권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낙동강 본류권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나와봤는데요. 나와보니까 어리연 새순이 올라와서 굉장히 포인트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어리연 꿀락을 공략하기 위해서 연안에서 한 5m 정도 수중전을 들어왔습니다. 최근에 낙동강에서 별 재미를 못 봤습니다. 제가 늘 가는 낙동강 수로권에 조금 일찍 도전을 했는데 굉장히 잔챙이 붕어들이 낚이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비가 굉장히 많이 왔고 시기를 못 맞추고 있다가 어느덧 이렇게 시간이 흘러버렸는데, 지금 오늘도 사실은 수로권에 그 회복기 붕어들 한번 낚으러 도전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좀 한 발 빠르게 본류권으로 나와봤는데요. 포인트 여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어리연이 올라온 지 제법 됐고요. 지금 좀 빽빽하게 올라와서 굉장히 틈이 좁은데 그 틈 사이에다가 찌를 세워두었습니다. 지금 낮 동안은 기포 현상이 굉장히 심해요. 지금 찌를 세우면 한 10분, 20분 이내로 쭉 올라옵니다. 그래서 밤낚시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수심은 한 60에서 80cm 정도입니다. 본류권임에도 이 둔덕 지형이어서 굉장히 얕은 수심대고요. 일단 대편성은 오늘 초강 그랜드 2.2칸부터 5.6칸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수심대는 거의 비슷합니다. 좀 긴 데가 조금 더 깊고요. 미끼는 오늘 라이어, 어분 글루텐, 그리고 옥수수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와, 낙동강 오랜만에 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마치 고향에 온 것처럼 기분이 좋고, 대물붕어 낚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굉장히 지금 흥분됩니다. 자, 내일 길게까지 낚시는 하지 못하고요. 내일 행사가 있어가지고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한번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밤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이제 막지 막 몸통 찍고 있다, 전부 다. 아, 자, 배고팠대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와! 우와! 힘쓴다. 오케이. 유후. 아, 대장님. 뭐, 어복 주려고 전화했어요.
아니 이거 근데 우스갯소리인데요. 제가 전화 걸어서 전화 거는 중에 랜딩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.
어허이.
깔손님이 저보고 뭐라 그랬냐면 자주 전화하래요. <laughs>
와, 그 달빛님한테만 주지 말고 내한테도 좀 줘.
그러면 알았어요. 내가 그 30분 단위로 전화.
아, 붕어 참하다. 한 36쯤 되겠다.
36년? 그러면 그 저한테 지분 7cm 주십시오.
아이고, 지분 한 50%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오픈붕어 대장님이랑 통화 중이었거든요. 와, 좌측 2번대, 2, 4대. 찌가 입질 좀 지저분해요. 지금 찌가 다 떠 있어 가지고 바닥 채비인데도 좀 그렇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예쁜 붕어 나옵니다. 와, 오늘 대박 예상되는데요. 아우, 체형이 너무 좋아서요. 좀 크게 봤습니다. <laughs> 한 34 정도 되고요. 이 붕어는 이제 그 산란 다 하고 이제 회복기에 들어간 붕어입니다. 낙동강 요 시기에 이런 이제 4월 말쯤부터 회복기 붕어들이 마리수로 낚이거든요. 오늘 예상 적중했네. 왼쪽 2번에 초강 그랜드 2.4칸에서 글루텐 먹고 올라왔어요. 아우, 좋다. 자, 지금 김밥 먹다가 내 밥도 못 먹고 있는데 <laughs> 붕어밥 줘야 되네.
야, 초저녁에 한수 나오면서 분위기 좋았는데요. 갑자기 바람이 터졌습니다. 찌는 뜨고 부유물 때문에 채비가 밀리고 구멍도 사라졌습니다. 와, 진짜 좀 수월하게 흘러간다 싶었는데 결국엔 이런 악재가 발생하네요. 아우, 머리가 아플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이 낙동강 본류 때는 바람 터지면 답이 없어요.
오.
아, 이 뒷줄이 안 잠기다 보니까 바로 옆 낚싯대 원줄이 감겼습니다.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턱걸이급 붕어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지금 바람이 서서히 이제 멈추고 있고요. 찌가 둥둥 떠가지고 입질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 조금 찌가 이상해서 한번 당겨 보니까 이 녀석 걸려 나오네요. 현재 시각 새벽 5시인데요. 와, 이 바람이 지금 밤새도록 불고 있습니다. 와, 죽을 것 같네 진짜. <laughs> 밤새 바람 불더니 이제 비가 오려나 봅니다. 아, 입질 없네요. 야, 어제 초저녁에 첫수 나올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그 이후로 바람이 터졌습니다. 낙동강이 본류권은 바람 터지기 시작하면 답이 없거든요. 와, 어제 밤새도록 얼마나 바람이 몰아치는지 진짜 고생했습니다. 아, 파라솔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파라솔도 접고요. 뭐 그런 와중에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. 한 마리. 턱걸이 가까이 되는 녀석 한 마리 더 만났는데, 아, 이 조과로는 솔직히 조금 아쉽거든요. 너무 아쉬워요. 좋은 시기에 월척 두 마리로 마무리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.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비가 쏟아질 겁니다. 오늘 비 예보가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곳에 또 행사도 있어서 이만 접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<coughs> 야, 이제 아침에 좀 바람이 잠잠해지기 시작했는데 가야 되네. <laughs> 자, 조과는 턱걸이 월척 한 마리랑 30, 얘는 한 4 정도 되죠. 와, 자, 붕어들이 회복을 마친 붕어들이어서요. 진짜 깨끗하고 예쁩니다. 아, 이 비늘이 깨끗해요. 아, 좋다. 붕어들 진짜 예쁘다. 아, 좋습니다.
자, 보내주겠습니다. 마시기. 슉.